외할머니는 어떨까? 친할머니는 모르는 게 없는데 외할머니는
외할머니는
모르는 거 투세야.
에휴 참.
한글도 몰라. 그래서 음, 음.
외할머니가 너무 무식하구나.
근데 그 대신에 우리 외할머니는 요리를 잘해.
아, 여자답집이야.
음, 음, 여자다워.
그러게 읽어?
음,
우리 외할머니는 요리사입니다.
요리사입니다.
내가 먹고 싶어 하는 음식을 다 만들어 주십니다.
음,
우리 외할머니는 못하는 요리가 없습니다.
음.
그거잖아.
<laughs> 그거 잘하는구나.
여자가 그렇게 해야지.
여자가 그렇게 해야 돼?
그럼
친할머니처럼 뭐든지 다 잘하면 안 돼?
아휴, 친할머니 놀기 좋아하는 거지.
뭐 요리도 좋아하고 뭐 잘하는 것도 많고.
아, 요리 못하는 건 뭐 여자가 뭐야.
아니 뭐 친할머니 요리 못하는 거는 어떻게 알아?
아이, 그렇게 말이야.
음. 근데 외할머니가 아파.
응. 아파.
음.
에이.
그런 할머니가 여기 읽어봐.
그런 할머니가 아프십니다.
음.
우리 할머니가 아프십니다.
고추 상자 들다가 음.
허리 다쳤어? 에이, 저런.
그래서 병원에 입원했어.
에이, 저.
그랬더니 친할머니가 와서 아이, 엄마 이거 글자 없어요.
다 했어?
그림 봐야 돼, 그림. 뭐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에휴, 책 읽어주고 있네.
친할머니가 사돈이 와서 책 읽어주고 있어.
에휴, 에휴,
착한 사돈이네.
어쩌나.
착하지?
그러게 착하지.
착한 사돈이야. 그지?
그, 그 할머니도 착하네.
그러니까. 음.
다야?
음.